몹시 부끄러운 삶을 살았습니다. 저는 인간의 삶이라는 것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저는 도호쿠 지방의 시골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꽤 커서야 처음으로 기차를 봤습니다. 저는 육교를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도 그것이 선로를 건너기 위해 만들어진 줄은 전혀 모르고 그저 기차역 구내를 외국의 놀이터처럼 복잡하니 재밌으면서 새롭고 산뜻하게 만들려고 설치한 것이려니 생각했습니다. 꽤 오랫동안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육교 계단을 오르내리는 일이 저에게는 꽤 고상한 놀이여서 가장 마음에 드는 철도 서비스 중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단지 승객이 안전하게 선로를 건너기 위해 실용적으로 만든 계단일 뿐이라는 것을 안 순간 갑자기 흥미가 떨어졌습니다. 또 저는 어릴 적 그림책에서 지하철이라는 것을 보고도 필요에 의해 실용적으로 고안된 것이라고 생각지 않고 지상에서 기차를 타는 것보다 지하에서 기차를 타는 것이 더 신기하고 재밌으니까 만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병약해서 자주 앓아눕곤 했습니다. 자리 보존하고 누워있으면서 요 호청, 베갯잇, 이불 호청이 정말 쓸데없는 장식이라고 생각했는데 스무 살 가까이 되어서야 그것이 실용적인 물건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러면서 인간의 살뜰함에 애처로운 생각이 들어 침울했습니다. 또 저는 배고픔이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풍족한 집에서 자랐다는 뜻으로 생각 없이 하는 말이 아니라 배고픔이라는 것이 어떤 감각인지 전혀 몰랐다는 것입니다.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저는 배고픔을 느껴본 적이 없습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 때 학교에서 돌아오면 집안 식구들은 그래, 배고프지? 우리도 학교 갔다 오면 엄청 배고팠단다. 아마나토 먹을래? 카스텔라도 있고 빵도 있단다. 라며 부산 떨었습니다. 남의 비위를 맞추거나 환심을 사는데 타고난 저는 배고프다고 중얼거리면서 아마나토 열 개를 한꺼번에 입에 집어넣곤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배고픔이 어떤 것인지는 전혀 몰랐습니다. 물론 잘 먹긴 했지만 배가 고파서 무언가를 먹은 기억이 거의 없습니다. 저는 다만 특별해 보이는 음식이나 고급스러워 보이는 음식을 잘 먹었습니다. 또 남의 집에 가면 대접하려고 내놓은 음식은 억지로라도 거의 다 먹어치웠습니다.
어릴 적 가장 괴로웠던 시간은 사실 우리 집 식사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시골집에서는 열 명 정도 되는 가족 모두 각자 자기 상을 두 줄로 나란히 마주보게 늘어놓고 식사를 했습니다. 막내인 저는 물론 맨 끝자리에 앉았습니다. 식사하는 방이 조금 어두컴컴한 데다 점심시간에 열 명 남짓한 가족이 묵묵히 식사만 하는 모습을 보면 으스스한 기분마저 들었습니다. 게다가 옛 기풍을 가진 시골 집안이었기 때문에 반찬도 웬만큼 정해져 있어서 귀하고 고급스러운 것은 바랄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식사 시간이 점점 더 끔찍해졌습니다. 저는 그 어두컴컴한 방에 맨 끝자리에 앉아 한기에 덜덜 떠는 듯한 기분으로 밥을 조금씩 떠서 입으로 쑤셔 넣었습니다. 그럴 때면 이런 생각이 들곤 했습니다. 사람은 어째서 시간을 정해놓고 하루 세 끼를 먹는 것일까? 모두 굉장히 엄숙한 얼굴로 먹는군. 온 가족이 어두컴컴한 방에 모여 하루 세 번 정해진 시간에 밥상을 가지런히 놓고 먹고 싶지 않은데도 아무 말 없이 고개 숙여 밥을 먹는 행위가 사실은 일종의 제사의식이 아닐까? 집안에서 꿈틀거리고 있는 영혼들에게 비는 의식인지도 몰라. 밥을 먹지 않으면 죽는다는 말이 제 귀에는 듣기 싫은 협박으로 들릴 뿐이었습니다. 그 미지는 항상 저에게 불안과 공포를 안겨주었습니다. 인간은 밥을 먹지 않으면 죽기 때문에 죽지 않으려면 일을 해서 먹고 살아야 한다는 말만큼이나 난해하고 이해하기 어렵고 협박처럼 들리는 말도 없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아직까지 인간의 행위를 전혀 이해하지 못한다는 뜻이겠지요. 제가 생각하는 행복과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행복이 전혀 다른 데서 비롯된 불안감. 저는 그 불안감으로 밤마다 몸을 뒤척이고 신음하며 미쳐 날뛸 뻔한 적도 있었습니다. 과연 저는 행복한 것일까요? 사실 저는 어릴 때부터 행복한 아이라는 말을 자주 들어왔지만 저는 언제나 지옥 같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저를 보고 행복한 아이라고 말했던 사람들이 오히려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안락해 보였으니까요. 저에게 열 개의 재앙이 있고 옆 사람이 그중 하나라도 짊어진다면 그 하나의 재앙만으로도 그 사람은 치명상을 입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즉, 모르는 일입니다. 주위 사람들이 어떤 괴로움을 안고 사는지, 그 괴로움이 어느 정도인지 전혀 짐작할 수 없습니다. 현실적인 고통, 그저 밥만 먹으면 해결되는 고통이야말로 가장 큰 고통이며 제가 안고 있는 열 개의 재앙 따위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비참한 아비지옥인지도 모릅니다. 그건 알 수 없는 일이지만 아무튼 용케도 자살하거나 미쳐 날뛰지도 않고 정치를 논하며 절망하거나 굴복하지 않고 삶의 투쟁을 계속해 나가는 것을 보면 괴롭지 않은 게 아닐까? 뼛속 깊이 이기주의자가 되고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며 한 번도 자신에 대해 의구심을 가진 적이 없는 것은 아닐까? 그렇다면 편하겠지. 인간이란 원래 다 그런 것이고 실제로도 그렇다면 된 것 아닐까? 모르겠다. 밤에 푹 자고 나면 아침에는 개운할까? 어떤 꿈을 꿀까? 길을 걸을 때는 무슨 생각을 할까? 돈? 설마 그것만 아니겠지. 인간이 먹기 위해 산다는 말은 들어봤어도 돈 때문에 산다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다. 아니야. 하지만 어쩌면. 아니, 그것도 모를 일이지. 생각하면 할수록 점점 더 알 수 없었고 저 혼자 이상한 사람이 된 것 같아 불안하고 두려울 뿐이었습니다. 저는 주위 사람들하고 거의 대화를 나누지 못합니다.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익살을 떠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에 대한 저의 마지막 구애였습니다. 저는 인간을 극도로 두려워하면서도 인간을 단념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이 익살이라는 가느다란 선이 인간과 이어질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었습니다. 겉으로는 늘 웃는 얼굴을 하면서도 속으로는 필사적으로 그야말로 천 번에 한 번 성공할까 말까한 위기의 일발에 식은땀 나는 고개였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가족들조차 그들이 얼마나 걱정하고 또 무슨 생각을 하며 사는지 전혀 짐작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두려움과 어색함을 견딜 수 없어서 일찍부터 능숙한 익살꾼이 되었습니다. 결국 저는 언제부터인가 한마디도 진실을 말하지 않은 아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무렵 가족들과 함께 찍은 사진을 보면 다른 사람들은 모두 진지한 표정을 짓고 있는데 저 혼자 얼굴을 묘하게 일그러뜨리고 부자연스럽게 웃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제 나름의 미숙하지만 슬픈 익살 중 하나였습니다. 또 저는 가족들한테 무슨 말을 들어도 말대꾸 한 번 한 적 없습니다. 사소한 꾸중도 날벼락처럼 느껴져 미쳐버릴 것 같았던 것입니다. 말대꾸는커녕 오히려 그 꾸중이 영원 불변한 진리이고 그것에 따를 능력이 없으니 나는 더 이상 인간과 어울려 살 수 없는 것이 아닐까 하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다툼이나 자기 변명도 하지 못했습니다.
다른 사람한테 기분 나쁜 말을 들으면 마치 제가 정말 잘못한 것 같아 항상 그 공격을 말없이 받아들이면서도 속으로는 미칠 듯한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다른 사람한테 비난이나 질책을 받고 기분 좋을 사람은 없겠지만 저는 화를 내고 있는 인간의 얼굴에서 사자나 악어, 용보다 무서운, 더 무서운 동물적 본성을 봅니다. 평소에는 그 본성을 숨기고 있다가 어느 순간, 예를 들어 소가 풀밭에서 느긋하게 늦잠을 자다가 갑자기 배에 앉은 파리를 꼬리로 탁 쳐서 죽이듯이 느닷없이 인간의 무서운 정체가 화란 형태로 드러나는 것을 보면서 머리카락이 쭈뼛쭈뼛 곤두선 듯한 전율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본성도 인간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조건 중 하나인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 저 스스로에게 절망했습니다. 언제나 인간에 대한 공포에 벌벌 떨면서 인간으로서 제 자신의 말과 행동에 전혀 자신감을 가지지 못하고 그렇게 저 혼자만의 번민을 가슴속 깊은 곳에 작은 상자에 넣어둔 채 우울함과 긴장감을 애써 숨기려고 그저 낙천적이고 아무것도 모르는 척 익살 떨다 보니 점차 괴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아무래도 좋으니 웃기기만 하면 돼. 그러면 인간들은 내가 그들이 말하는 삶 밖에 있어도 별 관심 없을지도 몰라. 어쨌든 인간들의 눈에 거슬린 행동을 해서는 안 돼. 나란 존재는 없어. 바람이야. 비어있어라는 생각이 점점 더해갈수록 저는 익살 떨며 가족을 웃겼고 또한 가족보다 더 이해할 수 없는 무서운 하인이나 하녀들까지 필사적으로 웃기려고 했습니다. 저는 한여름에 유카타 속에 빨간색 스웨터를 입고 복도를 돌아다니며 집안 식구들을 웃겼습니다. 좀처럼 웃지 않는 큰형도 제 모습을 보고 웃음을 터뜨리며 귀여워 죽겠다는 투로 요조, 그건 걸맞지 않아 라고 말했습니다. 아무렴 제가 한여름에 스웨터를 입고 다닐 만큼 춥고 더운 것도 모르는 별종은 아닙니다. 누나의 레깅스를 양팔에 끼웠는데 유카타 소매 끝으로 나온 레깅스가 스웨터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도쿄에 일이 많은 분이라 우에노 사쿠라 기초에 별택을 두고 한 달의 대부분을 그곳에 지내셨습니다. 집에 온 날에는 가족은 물론이고 친척들까지 엄청나게 많은 선물을 가지고 오셨는데 그것은 아무튼 아버지의 취미 같은 것이었습니다. 언젠가 아버지가 도쿄로 떠나시기 전날 밤 아이들을 응접실에 모아놓고 웃으시면서 이번에 돌아올 때 어떤 선물이 좋을지 일일이 물어보셨고 아이들의 대답을 수첩에 적었습니다.
아버지가 아이들을 이처럼 친근하게 대하는 것도 드문 일이었습니다. 요조는? 이라고 물어보셨을 때 저는 선뜻 대답을 못하고 머뭇거렸습니다. 뭐가 갖고 싶으냐고 물어보는 순간 저는 아무것도 갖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상관없어. 어차피 나를 기쁘게 해주는 것은 없어. 라는 생각이 문득 스쳤습니다. 그러면서도 저는 남한테 받은 물건이 아무리 취향에 맞지 않아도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싫어도 싫다고 못하고 또 좋으면서도 도둑질이라도 한 듯 조심스럽게 주저하고 만족스럽지 않은 듯 행동하며 말할 수 없는 두려움에 괴로워했습니다. 즉 저는 양자택일조차 못했던 것입니다. 말하자면 이것이 훗날 제 부끄러운 삶에 그야말로 주된 요인 중 하나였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입을 다물고 머뭇머뭇하자 아버지는 기분이 조금 상한 듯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또 책이냐? 아사쿠사 절 앞에 있는 상점에 정월 사자춤에 쓰이는 사자탈이 있던데 아이들이 쓰고 놀기에 딱 좋은 크기더구나. 갖고 싶지 않니? 갖고 싶지 않냐는 말을 들으면 이미 다 끝난 겁니다. 우스꽝스러운 대답이고 뭐고 할 수 없는 것이죠. 익사꾼으로서는 완전히 낙제입니다. 책이 좋겠죠. 큰형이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그래? 아버지는 김 빠진 얼굴로 적지도 않고 수첩을 탁 접었습니다. 이 무슨 실수란 말인가. 아버지를 화나게 하다니. 아버지는 분명 무시무시한 복수를 할 거야. 그날 밤 저는 이불 속에서 부들부들 떨면서 어떻게든 만회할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슬그머니 일어나 응접실로 가서 아버지가 조금 전에 수첩을 넣어둔 서랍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수첩을 꺼내 휙휙 넘겨서 가족들이 부탁한 선물을 적어놓은 면을 찾아내 수첩에 딸린 연필에 침을 묻혀 사자탈이라고 쓰고 돌아가서 잤습니다. 저는 그 사자탈을 갖고 싶은 마음이 조금도 없었습니다. 차라리 책이 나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사자탈을 선물해주고 싶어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차리고 그 뜻을 따름으로써 아버지의 기분을 풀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밤늦게 응접실에 잠입하는 모험을 감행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저의 비상수단은 과연 생각했던 대로 대성공이었습니다. 드디어 아버지가 도쿄에서 돌아오셨고 어머니에게 큰 소리로 말씀하시는 것을 아이들 방에서 들었습니다.
아사쿠사 절 앞에 있는 장난감 가게에서 이 수첩을 였는데 글쎄 여기 이렇게 사자탈이라고 적혀있지 뭐요. 이건 내 글씨가 아닌데 어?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바로 요조의 장난이었소. 저 녀석은 내가 물어봤을 때는 희죽희죽 웃기만 하고 아무 말도 하지 않더니 아무래도 사자탈이 꽤나 갖고 싶었던 모양이야. 아무튼 별난 녀석이라니까. 모른 척하더니 확실하게 써놨더라고. 그렇게 가지고 싶었으면 말을 하면 될 것을. 장난감 가게 앞에서 웃음을 터뜨렸지 뭐요. 어서 요조를 불러요. 또 한편 저는 하인들을 거실에 불러 모아 그중 한 명에게 아무렇게나 피아노를 치라고 하고 저는 엉터리 곡에 맞춰 인디안 춤을 췄습니다. 그러면 사람들 모두 배꼽이 빠져라 웃어댔습니다. 작은 형은 카메라 플래시를 터뜨리며 인디언 춤을 추는 저를 찍었습니다. 현상된 사진을 보니 제 허리에 두른 포대기 이음의 부위로 작은 고추가 보여 우리 가족은 또 한바탕 배꼽이 빠져라 웃었습니다. 저에겐 이것 또한 뜻밖의 성공이었습니다. 저는 매월 신간소년 잡지를 열 권 넘게 구독했고 그거 말고도 도쿄로부터 여러 가지 책을 주문해 읽었기 때문에 엉망진창, 메차라 구차라 박사라든가 또 무슨 무슨 박사 등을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또 괴담, 야사, 만담, 에도시대의 웃긴 이야기도 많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진지한 표정으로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며 집안 사람들을 웃기는데 이야기거리가 부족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학교, 학교에서는 저를 거의 떠받들다시피 했는데 저는 존경받고 있다는 생각에 몹시 두려웠습니다. 거의 완벽하게 사람을 속이다가 전지전능한 어떤 사람에게 들켜 갈갈이 찢겨 죽는 것보다 더한 망신 당하는 것. 이것이 제가 내린 존경받는다의 정의였습니다. 사람들을 속여 존경받는다 해도 어느 한 사람이 그것을 알아채고 다른 사람들도 그 사람에게 속은 것을 알았을 때 그때 사람들의 분노와 복수심이 도대체 어느 정도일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저는 몸살이 쳤습니다. 저는 부잣집에서 태어났다는 점보다 흔히 말하는 공부 잘하는 학생으로 학교에서 존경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병약해서 오래 몸져눕는 바람에 한 달, 두 달 또는 한 학년 가까이 학교를 쉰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병석에서 일어나 인력거를 타고 학교에 가서 기말 시험을 보면 학급에서 누구보다 성적이 잘 나왔습니다.
저는 몸이 좋아졌을 때도 공부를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학교에서도 수업 시간에 만화 같은 것이나 그렸고 쉬는 시간에 그것을 가지고 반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며 웃겼습니다. 또한 작문 시간에는 웃기는 이야기만 써서 선생님이 주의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짓을 그만두지 않았습니다. 사실 선생님도 제가 쓴 웃긴 이야기를 내심 재밌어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저는 어머니 손에 이끌려 도쿄로 가는 기차 안에서 객차 통로에 놓인 가래침 뱉는 단지에 오줌을 눈 실수담을 평소처럼 불어 슬픈 문자로 써서 제출했습니다. 저는 선생님이 반드시 웃을 거라고 자신했기 때문에 교무실로 가는 선생님 뒤를 몰래 쫓아갔습니다. 선생님은 교실에 나가자마자 우리 반 아이들이 쓴 글 중에 제 것을 빼내 복도를 걸어가면서 읽었습니다. 선생님은 킥킥 웃으면서 교무실로 들어가서는 끝까지 다 읽었는지 얼굴이 벌게질 만큼 큰 소리로 보복절도하시고 다른 선생님께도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보고 매우 만족했습니다. 개구쟁이, 말하자면 저는 개구쟁이로 비치는데 성공했습니다. 존경받는 사람에서 벗어난데 성공했던 것입니다. 성적표는 전 과목 모두 십 점 만점이었지만 품행 점수는 칠 점 아니면 육 점이었는데 그것 또한 가족한테 큰 웃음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저의 본성은 그런 개구쟁이와는 정반대였습니다. 그 무렵 저는 이미 하녀와 하인들에게 괴롭고 언짢은 일을 배웠고 강간을 당했습니다. 지금은 어린아이에게 그와 같은 짓을 저지르는 것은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비열하고 저속하고 잔혹한 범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때 저는 참았습니다. 이것으로 인간의 또 다른 특성을 알게 된 것 같아 그저 맥없이 웃고 말았습니다. 제가 사실대로 말하는 성격이었다면 겁먹지 않고 그들이 저지른 짓을 부모님에게 모두 다 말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저는 아버지나 어머니조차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호소하는 것으로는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에게 호소해도, 어머니에게 호소해도, 경찰에 호소해도, 정부에 호소해도 결국 처세에 능한 사람들이 주장하는 대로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닐까. 보나마나 틀림없이 편파적일 것이다. 어차피 인간에게 호소해 본들 아무 소용없다. 사실대로 말하지 않고 참으면서 계속 익살을 떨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야, 인간에 대한 불신이야? 내가 언제부터 기독교인이 된 거지? 이렇게 비웃는 사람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인간에 대한 불신이 반드시 종교적인 것이라고 단정할 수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비웃는 사람을 포함해 인간은 서로를 불신하면서 하느님이고 뭐고 안중에도 없이 아무렇지 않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역시 어릴 적 일인데 아버지가 소속되어 있던 어느 정당의 유명한 정치인이 우리 마을에 연설을 하러 왔다고 해서 저는 하인들 손에 이끌려 극장에 갔습니다. 자리는 만 원이었는데 특히 아버지와 친한 마을 어르신들이 다 모였고 모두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연설이 끝나자 청중들은 삼삼오오 무리를 지어 눈 쌓인 밤길을 걸어 집으로 돌아가면서 그날 밤 연설에 대해 마구 험담을 늘어놓았습니다. 아버지와 아주 친한 분의 목소리도 들렸습니다. 아버지의 개회사도 서툴렀고 그 유명인사의 연설도 뭐가 뭔지 알 수 없었다느니 하며 아버지의 동지들이라고 하는 양반들이 성난투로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우리 집 거실에 들어서서는 진짜 기쁜 듯한 표정으로 아버지에게 오늘 밤 연설에는 대성공이었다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밤 연설 어땠어? 라고 어머니가 묻자 하인들조차 천연덕스럽게 아주 재밌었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인들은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연설에만큼 재미없는 것도 없다고 투덜거렸는데 말입니다. 그러나 이런 건 정말 지극히 사소한 예일 뿐입니다. 서로를 속이면서도 이상하리만치 어느 쪽도 마음 상하지 않고 서로를 속이고 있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하는 듯 참으로 대단하고 그야말로 떳떳하며 밝고 유쾌한 불신이 인간의 삶에 넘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서로를 속이고 있다는 사실에는 그다지 흥미가 없었습니다. 저 역시 아침부터 밤까지 익사를 떨며 인간을 속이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윤리 교과서에 나오는 정의니 뭐니 하는 그런 도덕에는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저는 서로를 속이면서도 떳떳하고 밝고 유쾌하게 산다거나 혹은 살 수 있다고 자신한 인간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인간은 끝내 저에게 그 묘법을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그것만 알았더라도 제가 인간을 이렇게까지 두려워하면서 필사적으로 노력하지 않아도 되었을 것입니다. 인간의 살감, 삶과 대립하며 밤마다 지옥과도 같은 괴로움에 치를 떨지 않아도 되었을 것입니다. 제가 하인들의 그 역겨운 범죄조차 아무에게도 호소하지 않았던 것은 인간에 대한 불신 때문도 아니고 그렇다고 기독교적인 이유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저 요조에게 믿음이라는 껍질을 굳게 닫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모님조차 가끔 이해할 수 없는 모습을 보이셨으니까요. 그렇게 누구에게도 하소연하지 않는 제가 풍기는 이 고독한 냄새를 많은 여자들이 본능적으로 맡은 것이 훗날 여러 가지로 저의 발목을 잡은 이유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말하자면 전 여자들에게 사랑의 비밀을 지켜줄 사내였다는 것입니다.